안녕하세요. 십일 층 부동산 강소장입니다. 권리금 계약, 임대차 계약까지 다 했는데 영업허가 안 나오면 어떡하죠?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계약서 특약사항을 확인하세요. 그곳에 답이 있습니다. 사장님들이 영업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사업자 등록증이 필수입니다. 그리고 이 사업자 등록증을 받기 위해서는 영업신고증, 허가증, 등록증과 같은 것이 필수적으로 따라 붙습니다. 이것들을 관할 구청이나 시청에서 발급을 해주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건축물의 용도입니다. 우리가 건물을 볼 때는 다 같은 시멘트 건물 같지만 법적으로는 건물마다 주된 용도가 있습니다. 주된 용도는 건축물 대장에서 확인할 수 있고 표기된 주된 용도에 맞는 업종만이 그 건물에 들어가서 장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만약 권리금과 임대차 계약서까지 다 작성했는데 허가가 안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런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 계약서 특약사항에 영업허가 조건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대비하는 특약이 없어 허가가 안 나왔다는 상황은 정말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. 사장님들이 흘린 땀방울이 헛되지 않도록 잊지 맙시다. 계약 전 건축물의 용도 확인은 필수입니다. 성공적인 임대차 중개를 도와드리는 십일 번 부동산의 강소장이었습니다.